안녕하세요. 오늘은 태백산 주목을 그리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니 태백산에 오르며 그 살을 에는 듯한 바람과 눈 덮인 설경, 그 설경의 아름다움을 구경하던 그 시간들이 그리워집니다. 화가의 기쁨은 언제나 내가 가고 싶은, 보고 싶은 그 느낌을 그림으로 표현하며 언제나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간단한 준비물, 붓과 먹, 그리고 종이로 마음껏 산행을 즐겨봅니다. 먹선이 종이 위에, 하얀 종이에 남겨질 때 그 느낌을 초보자인 누구도 해보시면 그 맛을, 멋을 알게 됩니다. 고수들은 이 먹의 느낌을 먹의 맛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아주 최소한의 준비물로 우리 함께 이 먹맛을 느껴보시지 않으시렵니까? 영상과 같이 스케치를 통해 사물을 표현함에 있어 주저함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스케치가 시작되면 주저함 없이 거친 느낌이 있더라도 마무리를 지으며 스케치를 하게 되는 것이 멋진 그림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하얀 종이 위에 먹선이 지나가며 어떤 형상을 만들어갈 때 그 만족감은 해보지 않고서 느낄 수가 없습니다.
A4 갤러리가 추구하는 방향, A4 갤러리에서 여러 독자분들께 한 이야기, 바로 그 주제입니다. 최소한의 준비물로 마음껏 하얀 종이 위에 나만의 선을 만들어 사물을 표현해 보십시오. 하나의 작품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종이 위에 일정한 모양, 일정한 방향, 어떠한 동일한 느낌의 반복을 우리는 마크 메이킹이라 말합니다. 넓디 넓은 하얀 백색의 종이 위에 이러한 마크 메이킹을 채워가며 그림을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흑과 백으로만 이루어지는 그림, 먹으로만 이루어지는 그림, 수묵화가 됩니다. 동양화에서, 한국화에서 수묵화의 그림을 멋있게 그리는 방법, 우리가 6가지 화법을 이야기하였습니다. 6가지 화법 중 있는 사물을 똑같이 그리려고 하는 노력, 응물상형, 그 스케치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 멋있는 그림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여러가지 색을 넣기 전에 먹으로만 이루어진 스케치, 수묵화입니다. 역시 한국화, 우리의 그림은, 풍경을 그리는 우리의 그림은 수묵화가 제격입니다. 주먹을 그리고 그 여유 공간에 생물을 넣어봅니다. 까마귀를 그리는데 간단한 타치로 까마귀 한 마리를 그립니다.
모양이 안 이쁘게 나왔습니다. 이 그림 끝에 이 그림을 수정하여 놓았으니 이쁘지 않은 이 까마귀 나중에 바뀐 그림으로 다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먹으로만 이루어진 그림이 조금은 지루할 수 있어 색을 넣습니다. 수묵 담채화가 되어갑니다. 수묵화가 수묵 담채화로 변화하는 과정을 음악과 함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